하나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3장 34절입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 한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새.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이유, 그것은 너무나 분명하죠. 그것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위한 이 구원에는 그 핵심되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죄 용서입니다. 죄 사함이죠. 우리의 죄 문제 용서받는 것이 우리의 구원과 직결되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렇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범죄하여 타락한 이후에 인류에게 찾아온 것이 뭐죠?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 그래서 죄의 결과, 죄의 대가, 죄의 삯은 사망이다. 그렇게 말씀하죠. 이 죄를 범한 이후부터 인간은 누구의 조정을 받으며 살 수밖에 없었나? 바로 사탄입니다. 사탄이 타락하여 범죄한 인생의 주인 노릇하면서 인생의 여러 고통스러운 일들을 겪게 만든 것이죠. 결국 그 결과 사람은 누구든지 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아서 영원한 지옥, 영원한 하나님의 형벌 아래에 놓이게 된 겁니다. 이 문제, 이 죄의 문제, 이 영원한 죽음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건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이 결과를 가지고 온 그 원인이 되는 것을 반드시 해결해야 하죠. 그 원인이 무엇이었죠? 바로 죄입니다. 죄 문제가 해결돼야만 구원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죄 문제를 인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습니까? 불가능해요. 사람이 이 죄 문제를, 자기 죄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이 죄를 해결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누구시라고 말씀하나요? 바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방법은 무엇입니까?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신 거죠. 어린 양으로 속죄의 제물로 보내셔서 십자가를 지게 하신 거예요. 무엇을 다 짊어지시고요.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예수님께서 속죄의 제물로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 달리게 하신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 그죠? 그 피, 이것은 우리의 능력이 됩니다. 죄를 씻는 유일한 능력이 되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믿는 줄로 압니다. 우리가 이 보혈의 능력 가운데 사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고통의 순간에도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께 하신 기도예요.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합니다. 라고 우리 주님은 십자가상에서 그 고통의 순간에서도 기도하셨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의 고통, 고난을 당하심으로 우리의 죄의 씻음, 바로 죄의 용서가 우리에게 허락된 것이죠. 자, 예수님의 이 십자가 상에서 주님께서 모든 죄의 문제, 이 문제를 용서, 하나님의 용서하심으로 완전하게 해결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할 때 이 십자가는요, 이제 우리의 죄의 문제가 다 해결되었다는 분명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 구원의 능력을 믿기만 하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은혜가 우리에게 허락되는 것이죠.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허락되었다. 그 의미는 바로 우리의 죄가 어떻게 되었다? 용서받았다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죄 문제 용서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용서받은 자예요. 용서받은 자. 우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죄인인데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거든요. 하나님의 그 크신 놀라운 은혜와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용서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입니다. 자, 이 내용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모르는 분 없어요. 자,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그 고난의 의미를 묵상하면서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십자가와 용서입니다. 십자가와 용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또 생각할수록 마음속에 참 큰 은혜가 누려져요. 자, 그리고 이제는 우리 차례예요. 우리 차례. 무슨 차례입니까? 우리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셨다면 이제 우리가 용서해야 할 차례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용서해야 할 차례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그 의미를 우리는 지나치게 우리 주님을 중심으로만 생각해 왔어요. 사실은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고난, 그렇죠? 그런데 이제는 그 십자가가 나에게 다가와야 돼요.
예수님의 고난, 나의 고난. 예수님이 하신 용서, 내가 해야 할 용서. 이번 고난주간 메시지가 전체적으로 그런 목적으로 준비되었는데요. 여러분 그런 관점에서 말씀을 묵상하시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이제 우리가 용서해야 할 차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저는 듣습니다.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 거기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가 예수님께 질문하는 그 질문과 또 그 질문에 예수님이 답하시는 그 내용인데 이런 질문이죠. 예수님, 형제가 나에게 죄를 범하면 내가 그 사람을 몇 번 정도 용서하면 좋습니까? 한 7번 정도 용서하면 충분하겠죠? 그렇죠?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해요. 당시에 이 용서한다라고 하는 이 말을 3번, 내가 누군가를 용서한다고 할 때 3번 용서했다 그러면은 이건 굉장히 관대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굉장히 자비가 넘치는 사람이 3번 용서한다. 당시에 그랬어요. 예수님 당시에. 그런데 베드로는 7번 정도 용서하면 되겠죠? 이 말은 뭐죠? 2배가 넘잖아요. 베드로 생각에는 나름 통 크게 얘기한 거예요. 또 7이라고 하는 숫자의 상징적 의미가 있잖아요. 완전한 숫자잖아요. 히브리인들의 사고에서. 자, 그러니까 베드로는 나름대로 통 크게, 꽤나 통 크게 7번 정도 용서하면, 야, 우리 주님이 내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야, 너 정말 대단하구나. 너 정말 잘했다. 이렇게 혹 말씀하실지 모르겠다. 이런 기대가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의 이 대답에 대해서 그렇다 저렇다 이런 말씀 대신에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죠? 1만 달란트 빚진 자의 이야기예요. 비유죠. 자, 어떤 종이 있는데, 주인에게 어떤 종이 있는데 이 사람이 1만 달란트를 빚졌대요. 여러분, 1만 달란트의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 가늠이 가십니까? 이 1만 달란트는 노동자가 6천만 명, 6천만 명의 노동자가 하루 일하는 그 임금, 품삯, 그게 1만 달란트예요. 6천만 명의 일꾼이 하루 일할 때, 그러니까 한 사람이 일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한 사람이, 노동자 한 사람이 일을 해서 이 10,000달란트를 벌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겠는가?
1년에 한 300일 일한다고 쳤을 때 20만 년을 일해야 돼요. 한마디로 이 1만 달란트는요, 어떤 한 개인이 이 빚을 졌다는 것은 사실 이 정도 빚을 질 수 있을까 실제로? 그런 생각을 하게 될 만큼 이건 상상을 초월하는 빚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갚을 수 없는 빚이라는 뜻입니다. 절대 갚을 수 없는 빚. 어떻게 한 사람이 20만 년 살 수 있어요? 못 살잖아요. 절대 갚을 수 없는 빚이에요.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주인이 이 종이 이 돈을 갚을 길이 없다는 것을 알고 이 종의 이 모든 빚을 다 탕감해 줍니다. 다 탕감해 줬어요. 그냥 제로. 너 갚지 않아도 돼. 이야, 우리 사실 뭐 이 정도의 우리가 빚을 져본 분들은 뭐 없으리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뭐 친구들에게 뭐 얼마, 단돈 얼마를 빌렸다가 친구가 야, 너 그거 갚지 않아도 돼, 됐어 라고만 해도 사실 굉장히 기분이 좋잖아요. 이 1만 달란트 빚진 사람, 이 사람은요, 정말 이건 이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이 탕감하였다? 이건 정말 모든 것을 완전히 원점으로 다 돌려놓은 거잖아요. 주인이 베푼 은혜가 너무너무 커요. 자, 그리고 이 종이 너무 기쁘고 너무 즐거운 상태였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문제 해결받고 돌아가는 길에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종을 만난 거예요. 100데나리온. 이 100데나리온, 이건요, 한 4개월 정도면은 벌 수 있는 돈이에요. 4개월 정도. 어떻게 합니까? 가서 눈을 그냥 크게 그냥 부릅뜨고 당장에 돈을 갚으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100데나리온 빚진 이 친구 종이, 내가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시간을 조금만 달라고 엎드려가지고 막 간청을 합니다. 조금 전에 그 종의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이 종이 뭐라고 대답하죠? 절대 안 된다고. 당장 갚으라고. 당장 갚지 않으면 내가 감옥에 그냥 가둬버리겠다고. 뭐 어떡합니까? 이 100데나리온 빚진 이 동료 종은 갚을 길이 없어요. 그래서 결국 1만 달란트 빚졌던 이 종이 그 동료 종을 감옥에 가둡니다. 이 상황을 주변에서 다른 종들이, 동료 종들이 지켜보고 있었어요. 성경에 보니까 이 상황을 지켜보는 그들이 심히 민망했다, 그렇게 표현해요. 심히 민망했다. 이 민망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정말 그 상황, 그 모습을 보면서 매우 슬프고 매우 괴로웠다, 그런 뜻이거든요. 옆에 있는 사람들이 보았을 때도 너무 슬프고 괴로운 장면이었어요. 어떻게 이 동료 친구 종들이 이 문제 해결 못하잖아요. 그래서 주인에게 보고하죠. 주인이 자초지종을 다 듣고 마지막에 이 종을 다시 부릅니다. 그리고 그 종에게 이 주인이 한 말이 뭐죠? 이 악한 종아. 그래서 악한 종아.
주인의 분노가 느껴지죠. 악한 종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형제의 과오, 실수, 이것에 대해서 용서를 베풀지 못하는 자, 그 사람은 누구와 마찬가지다? 이 비유 속에 등장하고 있는 이 1만 달란트 빚졌다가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하지 않은 바로 이 종과 같다는 거예요. 악한 종과 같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 비유의 이야기를 베드로의 질문에 대한 답으로 하셨어요. 그러면서 이 마태복음 18장 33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라고 하는 주인의 말. 내가 너 1만 달란트 갚을 수 없다는 그 상황 잘 알고 내가 너를 용서했잖아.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풀었잖아. 그러면 너는 어떻게 해야 하겠니? 너도 그와 같이 해야 되지 않겠니? 라고 주인이 이 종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건 뭐죠? 반드시 그래야만 한다는 말씀이에요. 필연성, 반드시 용서해야 한다. 왜? 너는 더 큰 용서를 받았으니까. 이것이 주님의 결론이에요. 그러면서 35절에 가면 이제 마지막 최종 결론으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분명하고 단호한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용서, 이 죄사함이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는데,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선물로 받게 되었다고 했는데 우리가 용서하지 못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대단히 우리에게는 참 충격적인 말씀으로 다가오죠. 그래서 우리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다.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는 참 어렵죠. 참 어렵습니다. 우리의 자연적인 본성으로는요, 우리의 이 성품으로는 사실 이 용서한다는 것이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먼저 저와 여러분들을 용서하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결코 용서하는 삶을 살아갈 수 없을 거예요.
이 용서한다라고 하는 이 말, 이 표현은요, 멀리 보내버린다 그런 뜻이에요. 멀리 보내버린다. 멀리 가게 한다. 이게 용서의 의미거든요. 이 말씀은 누군가에 대해서 우리가 불편한 마음이 있고 정말 나에 대해서 누군가가 참 큰 죄를 저지른 상황에 있어서 이 용서하라고 하시는 이 주님의 말씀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그와 그 사람, 그죠? 나에게 죄를 범한 그 사람이 행한 모든 일들을 어떻게 하는 것과 같다? 기억 저편으로 다 보내버리는 것과 같다. 그게 이제 용서의 의미라는 거예요. 일체, 그 사람이 나에게 행한 모든 일체의 나쁜 일들, 악한 일들, 괴롭게 했던 모든 일들을 다 기억 저편으로 보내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용서의 의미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43장 25절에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에요. 나는 곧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게 누구의 용서죠? 하나님의 용서거든요. 우리의 죄를 도말하고 싹 다 없애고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용서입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 14절 말씀에 이 말씀이 그대로 여기에 또 담겨져 있어요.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우리 주님께서 그대로 이사야 43장의 하나님의 용서의 의미를 그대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바울을 통해서 주께서 용서하신 것처럼 너희도 어떻게 하라고요? 용서하라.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사랑이 아니면 진정한 용서가 불가능하다는 말씀이에요. 말씀을 맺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가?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용서가 무엇인가? 그 사실을 가르쳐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용서, 그것이 예수님의 용서잖아요. 그 용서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어떻게 그 용서하는 삶을 실천할 것인가? 이것이 우리에게 남겨진 과제입니다. 분명한 결론은 나 있죠? 내가 너희 용서했으니 너희도 용서해야 돼. 이게 주님의 결론이에요. 오늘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님께서 부어주신 그 용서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흘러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성품으로는 안 돼요. 내 성격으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잖아요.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시면서 오늘 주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나도 용서할 수 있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 기도 간절히 하나님 앞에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온종일토록 십자가와 이 용서의 의미를 우리 마음속에서 다시 되새기게 하시고 참된 용서가 우리의 삶 속에 실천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드린 마지막 기도의 제목 붙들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나는 용서받은 자입니다.